이곳이 서울이지.
500m 앞 한남, 300m 앞 한남.
예린이 그 렌즈 좀 닦아야겠다. 더러운 렌즈로 뭔가를 찍는 건 난 용납을 못하겠다. 나도 발랐지. 굳이 손을 씻었어.
나도 비누 써서.
깨끗하게. 그거 바르려고.
그니까.
오늘은 나는 이 5성급 인간이야. 되게 없다.
그러게.
크리스마스인데.
용민이 생일인데 오늘 다들 나와서 축하 좀 해주지.
수교가 뭐야 근데? 그냥 물만두인가?
그런 느낌인데?
생만두. 직접 받는 한정품에다가.
이거 근데 진짜 3개 무조건 모자라. 느낌 와.
아니 모자라진 않겠지.
모자라.
아니 예린이에게 모자람의 기준은 뭐야?
아쉬운 거.
세 개밖에 없네.
그러니까 내가 오빠 진짜 무조건 부족할 거라 했지.
만두 하나에 1,000원이 넘는 거네?
안 먹어본 맛.
면도 먹어봐.
너무 맛있는데?
국물만 안 파나?
국물 너무 맛있지? 우린 오늘 대만 여행을 한 거야. 대만에서 먹는 거보다 지금이 더 맛있을 수도 있어. 오빠 진짜 안 어울린다, 선글라스. <laughs> 매트리스야? 진짜로? <laughs> 미쳤다. 여기로 내려가면 경복궁 나와.
나름 좀 아니, 영상 찍는데
맛있다. 왜? 입술에 쓴 게 묻어있어.
일단 처음부터 맛있다고 할 때 뻥 같아. 내가 봤을 때 우리 여름 거 시켰으면 맛있었을 것 같아. 그거 막 설탕 들어가고 무슨 소금.
아.
한약 아니야?
한약이잖아.
국민째 25년을 정리하며 하고 싶은 말을 해봐.
25년? 24년이 아니라?
아니, 24년.
벌써 25년 정리해? 고생 많았어, 예린이.
아, 내가?
우리가 10년 뒤에 24년은 어떤 해로 기억될까? 생각보다 24년 특색이 별로 없다?
특색이 없다니.
23년만큼은 없어. 23년, 22년, 21년이 꿀잼이었어.
죽고 싶어?
봐봐.
취직이 너무하냐고.
너무하네. 그러니까 그 취직 하나만 엄청난 거고 재밌는 일은 별로 없었잖아. 생쇼 한잔 하실래요?
어디서 나신 거죠?
옷가게에서 줬어. 맛없어요. 맛이 진짜 없어. 예린이는 참 똑같아. <laughs> 그냥 하는 행동 복사해서 붙여넣고 배경만 바꾸면은 다 똑같아. 못한디 새로 가, 새로 찍어. 내가 좀 이렇게 다른 구도로 찍어야겠어. 예린이는 똑같으니까. 내가 그거 하는 거지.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경복궁 돌담길입니다.
경복궁 돌담길에 어연일로 오셨죠?
용민이 생일이어가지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여기에 도착했습니다. 무료 입장. 대박 사건.
크리스마스는 그럼 항상 문화의 날이네.
그러네.
아, 아니지. 후요일이니까.
<laughs>
<laughs> 뭐가 그러네. 생각, 그냥 생각 안 하고 말하지.
어.
와. 여기까지 원래 다 청와대 너머까지 다 경복궁 찾아서
아, 진짜?
다 구해가지고 앞에만
진짜?
그래?
어, 그러네. 시청 쪽에서 조선 호텔 들어가면은 환구단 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어우, 어우.
조상님들 다리가 길었네.
<laughs> 계단 높이가 엄청나네. 한번 넘어봐.
쏟아지는 별빛처럼.
까눌레도 진짜 맛있네.
아니, 까눌레요?
응. 근데 진짜 그 리셉션에서 우리 응대해주신 남성분 엄청났어. 엄청난 호텔리어였어.
그치.
여러분, 조선호텔은 view가 세 가지 방향이 있는데 환구단을 향한 view가 제일 인기가 좋대요. 근데 저희가 럭키 비키하게 환구단 view 7층 701호로 체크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린이 방구당뷰.
또떠남님께서 알려주신 꿀팁입니다.
그게 공부한 거지.
그러니까 이 서비스가 주는 즐거움이 엄청나네.
우리 해주신 분이 안톤 씨인가?
어머, 안톤 씨
안토니오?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everywhere you go.
너무 친절하십니다.
Take a look at the 5 and 10. It's glistening once again with candy canes and silver lanes aglow.
근데 진짜 조선호텔 직원분들 너무 친절하셔서 정신이 어지러워. 나 친절에 약한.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더더욱 더 굳이 해외여행을 안 가도
어?
Christmas.
국내 여행지에서 또 만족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서.
Toys in every store.
어쩜 이렇게 친절하시지 다들?
But the
진짜.
무슨 교육을 받는 거지?
prettiest sight to see.
복도인데? 복도를 한번
따라라라라. 따라. 이렇게 짐을 먼저 넣어주셨고요. 깔끔한데? 오래돼도 깔끔한데?
씻고 온 것도 없나 봐.
오, 오, 환구단 view!
방구당.
환구단! 밤에 진짜 이쁘겠다. 우리 완전 명당이네? 와우. 여기 이렇게 테이블도 있고요.
생각해보면 이런 환구단 view라면 음식 사와서 여기서 먹어야 되나?
아. 헉! 그러게.
When we finally kiss goodnight,
아.
거울 view인가?
오.
욕조가 저 방에 있다.
변기 위에도 그림이 있고요. 욕조가 있습니다.
And my dear, we're still goodbying. But as long as you love me 1970년? 네, 다시 지은 거라 했어.
난 정말 이런 황구단 view를 줄지 몰랐다고.
그랬다고 날다람쥐.
가자. 수영 목표 있으신가요?
20바 3m.
화이팅.
1인.
난 아니. 사람이 많진 않은데?
여기 레인에서 수영하면 되겠다.
응. 가자. 여러분, 조선호텔은 수영장도 좋지만 사우나가 더 좋습니다. 시설이 참 깔끔해서 좋더라고요. 이제 저희는 칵테일 아워 시간이 돼가지고 라운지 저녁을 먹으러 가게. 아, 저희가 객실 이용해 사우나랑 수영장이랑 칵테일 아워랑 라운지랑 조식이 포함된 executive 객실을 예약을 했어요. 뭐 아무튼 밥 먹으러 갑시다.
우리 짠 좀 할까?
짬 되니 짠 할까?
짠.
짠.
생일 축하해.
산등건.
<laughs> 음식 가짓수가 확실히 적고 적은데 다 맛있네?
신라 호텔에 비해서도 적네.
응. 신라호텔에 비해서는 거의 뭐 과자만 주는 수준인데.
신라 호텔은 시간 제한도 안 해요. 연어랑 윙이 제일 맛있다.
응. 윙 살인마.
다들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걸 손가락 안 쓰고? 방금 좀 그 몸에 있는 뭔가를 배출했더니
가슴이 웅장해지는 소리.
특이한
<laughs> 크리스마스 신세계 전광판을 처음 봐요.
난 여기에 신세계 백화점이 있는 것도 처음 알았어. 뚜.
오, 오빠, 도대체 명동에 왜 누가 사람 없나 했어. 유튜브에서 봤어.
우리 유튜브에서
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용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코로 꺼도 돼?
어? 아, 근데 콧물 나오면 죽여버릴 거야? 아,
생각보다 어렵다.
소원 빌어야지, 소원 빌어야지. 딱 맛있는데.
귀여워.